루틴 원의 삼십칠 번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보시면은 로그끼리 더했는데, 자, 이 로그에 더한 로그의 밑이 같습니다. 자, 밑이 같을 때 로그끼리 더하면 우리 이제 밑줄 친 진수끼리는 곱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요거를 로그에 하나로 합쳐서 곱해 주시면은 로그의 삼의 이 곱하기 로그의 사의 삼 곱하기 로그의 오의 사 곱하기 땡땡땡 어디까지죠? 로그의 삼십이에 삼십일이 되겠습니다. 자, 밑변환 공식, 변환 공식에 의해서 요거는 맞물리게 되네요. 이, 삼, 삼, 사, 사, 오, 육, 칠, 삼십일, 삼십이. 자, 이렇게 맞물리는 상태로 우리 이제 로그를 곱하게 되면은 이게 전부 다 소거가 되면서, 자, 로그 오에, 자, 우리는 처음 남은 이와 마지막인 삼십이만 남는다. 그럼 얘를 정리하면은 로그에 밑에 삼십이가 남았었고 진수에 이가 남았으니까 로그 삼십이에 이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럼 요 값을 계산하시면은, 자, 얘는, 자, 로그에 오에 삼십이는 이의 오제곱이니까 얘는 오분의 일로 앞으로 튀어나오겠죠? 오분의 일 이렇게. 자, 그럼 얘는 로그에 오에 오분의 일은 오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므로 얘가 앞으로 툭 튀어나오면 정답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